어, 이어서 그 음이온 중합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음이온 중합은 이제 개시제로 그 음이온을 이- 이용하죠. 어, 마찬가지로 이제 메커니즘은 개시제가 단량체하고 반응해서 처음으로 개시 반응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 이제 이 그 개시 반응이 된 그, 어, 활성화물이 이제 어, 연속적으로 새로운 이제 단량체와 반응해서 어, 이 체인이 이제 그 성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정지 반응도 그 양이온과 마찬가지로 이게 같은 고, 어, 고분자 활성점끼리는 어떻게 정지 반응이 일어나지 않죠. 그래서 외부에서 이렇게 어, 그 산을 갖다가 넣어줬을 때만 정지 반응이 일어나죠. 그리고 이 음이온 중합은 또 양이온 중합과 달리 그 사슬 이동 반응이 사실 이제 거의 안 일어나죠. 안 일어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음이온 중합은 외, 외부에서 그 제삼의 어떤 그, 그 물질, 산과 같은 제삼의 물질을 갖다 넣어주지 않으면은 어, 이 자체가 그대로 이제 어, 유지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 갖다 우리가 이제 그 체인이 이제 살아있다 해서 음이온 중합을 뭐, 보통 이제 부를 때 리빙 중합체라고 부르죠. 음이온 중합을 갖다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이제 리빙 중합이라고 부른다. 그 이유는 뭐냐? 그 정지 반응이 어, 자체적으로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그런 반응이라는 뜻이죠. Radical 중합은 그 radical 성장하는 radical끼리 서로 이제 반응해서 뭐 재결합 반응이라든지 불균등한 반응에서 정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양이온 중합은 이제 그 이 자체에서 그냥 그 양이온이 떨어져 나가면서 어, 이 재배열 또는 사슬 이동 반응이 또 많이 일어나죠. 뭐 이런 형태로서 이제 중합이 진행되는 그 과정에 이제 그 중합이 이제 멈추는, 그러니까 그 데드 폴리머로 바뀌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음이온 중합은 이런 사슬 이동 반응이 안 일어나고 또한 그 성장하는 중합체끼리의 어떤 반응에 의해서도 정지 반응이 안, 안 되니까 그 자체로 이제 그 활성점이 계속 그 유지가 된다. 그래서 어, 리빙 중합을 그 개념으로 이제 우리가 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고분자, 그러니까 고분자량, 아주 높은 고분자량의 어떤 고분자를 만들 수가 있겠죠. 중간에 이런 그 사슬 이동 반응이 없기 때문에 고분자량의 어, 중합체 생성, 그 어떤 때는 거의 분자량이 구십만, 팔십만 되는 그런 아주 높은 분자량의 고분자가 만들어지기도 하죠. 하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 리빙 중합이니까 어, 우리가 A라는 그 단량체를 갖다가 먼저 중합 후 시간이 흐르면 이제 A 단량체가 모두 다 이제 연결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활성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B 단량체를 첨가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 또 B 단량체가 또 중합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어, 그 구조를 구조를 갖다 한번 그려보면 이제 A가 이렇게 계속 이제 연결이 되어진 그런 이제 뭐 A의 고분자가 먼저 형성이 된 다음에 끝에 그 활성점이 그대로 이제 유지가 돼, 돼 있기 때문에 어, A를 모두 다 중합시킨 후에 B를 또 넣어주면은 또 B가 여기, 여기 이제 반응이 시작이 되어가지고 쭉 그냥 B가 연결이 되겠죠. 그럼 이게 뭐냐? 이게 이제 A, B 타입의 이제 블록 공중합체다. 그래서 이 리빙 중합의 이 개념으로서 이제 블록 공중합체를 만들 수 있다. 블록 공중합체 합성 가능. Radical 중합이나 양이온 중합으로서는 사실 블록 공중합체를 만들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radical 중합할 때 이제 A를 넣고 중합을 시킨다 이게. 그러면 그 사이에 이제 그 정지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그냥 더 이상 활성이 없는 고분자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 이후에 B 단량체를 집어넣는다 하고 하더라도 어 그러니까 A 중합체가 활성이 없는 상태로 그대로 이제 정지된 그런 A 중합체도 존재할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그 중에서 조금 이제 그 활성점이 살아있는 경우에는 또 에이비의 블록 공중합체가 만들어지겠죠. 또 그 와중에 또 B가 또 어 다시 이제 어떤 개시 반응을 통해서 또 B가 또 그 homopolymer 형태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 해서 어, 레디칼 중합으로 하거나 양이온 중합으로 했을 때 A, A를 먼저 넣고 좀 시간 흐른 후에 B를 넣는다고 하더라도 복잡한 그런 그 고, 고분자 구조들이 이제 같이 생기죠. 그러나 이제 음이온 중합은 깨끗하게 이제 그 A만 중합이 되면서 그대로 활성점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이 A를 모두 다 중합한 다음에 B를 넣게 되면은 에이비 타입의 블록 공중합체가 만들어지고, 또 여기, 여기다가 다시 또 A를 또 넣어주면 에이비에이가 또 만들어지겠죠. 에이비에이 타입의 블록 공중합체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이제 어 계속 이제 단량체를 넣어줌으로써 계속 그 연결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중합 방법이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중합을 갖다 멈추게 하기 위해서는 외부에서 이제 알코올이라든지 물과 같은 그런 이제 폴라한 어, 어, 화합물을 갖다 넣어줌으로써 전기를 시킬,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어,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음이온 중합은 이리듐 중합이다. 그래서 물 등의 불순물이 없는 한, 물이 있으면 이제 물 에이치 투오에서 H 플러스가 이제 그 활성점에 반응해가지고 그 전기 반응이 일어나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물 등의 불순물이 없는 한 전기 반응이 없다. 또한 이제 그 수평균 중합도는 뭔가 하면 이제 단량체가 <clears throat> 여기 그 플라스크에 단량체 M을 갖다가 어, X몰, 몰이라는 거는 이제 그 화합물에서 그 분자의 개수를 표현하는 용어죠. 그래서 일 몰이면 분자가 몇 개 있는 것, 것입니까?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개에 있는 게 일 몰입니다. 그래서 일 몰, 일 몰은 어, 분자가 몇 개 있는가 하면 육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 개의 어, 분자가 있는 게 이제 일 몰이라고 하죠. 그래서 어, X몰의 이제 단량체하고 그 다음에 Y몰의 Y몰의 어, 개시제 이렇게 섞었다고 하면은 이 개시제가 이제 그 개시 반응하면서 그게 이제 단량체들이 연결이 되겠죠. 하기 때문에 개시제 하나당 여러 개의 단량체가 이제 달붙을 거라고. 붙으면서 이제 그게 이제 고분자가 만들어지는데, 어, 그러면 이제 이 얻어진 고분자에서 그 중합도는 얼마냐? 그 중합도라는 거는 하나의 체인에 단량체가 몇 개 붙어 있느냐가 중합도죠. 그러면은 이 음이온 중합은 상당히 그 단순해요. 왜냐하면 이 부반응이 없기 때문에 그 사이드 리액션이 없죠. 뭐 정지 반응이라든지 어, 그 사슬 이동 반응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넣어준 개시제가 모두 다 개시 반응을 가지고 하나의 체인을 만들고, 그다음 그 체인에는 넣어준 단량체가 다 반응을 해서 그 연쇄적으로 반응을 해가지고 연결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중합도 엑스엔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와이분의 엑스가 된다. <clears throat> 단량체를 갖다가 백 개를 넣어주고 개시제를 갖다가 두 개를 넣어준다. 그러면은 개시제가 중합 시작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고분자는 두 개가 생기죠. 두 개 생기면서 각 고분자당 오십 개의 그 단량체가 이제 달라붙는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아, 그 말은 어, 백을 갖다가 이로 나눠주면 이게 이제 중합도 예, 개념이 되는 거죠. 음이온 중합에서. 그래서 음이온 중합은 저렇게 이제 중합 반응에서 어떤 <clears throat> 계산을 하기가 좀 비교적 쉬운 그런, 그런 반응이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세 가지의 주요한 그 연쇄 반응, 레디칼 중합, 양이온 중합, 음이온 중합에 대해서 이제 다 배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다른 형태의 그 중합 방법으로서 이제 개환 중합이라고 있어요. 개환 중합은 뭔가 하면은 어, 링 모양의 어떤 화합물, 이렇게 삼각형, 사이클로 어, 프로펜이죠. 삼각형, 오각, 사각형, 오각, 오각형 이런 어, 화합물 또 이제 적절한 어떤 방법에 의해서 이제 이게 그 링이 열리면서 상호 이제 연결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 바-, 어, 중합을 갖다가 이제 개환 중합이라고 그러는데, 이 중에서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ethylene oxide인데, 요게 이제 그 ethylene oxide의 어떤 구조라고 볼 수 있다. 이, 이, 이 산소, 산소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탄소, 탄소, 질소, 질소, 아니, 질소에 수소, 수소. 그래서 하나의 탄소에 수소가 두 개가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서로 이제 연결이 되어 있죠.
그다음 산소는 이제 개, 어, 결합을 두 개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가 되고, 여기는 이제 아무런 결합이 없이 어, 비공유 전자쌍만 이렇게 존재한다 이게요. 아, 여기서 보듯이 이제 그 이 구조가 이제 삼각형으로 이제 유기화합물이 되어 있으면은 요, 어, 요 링이 보면 상당히 그 이게 strain이 좀 걸려 있어요. 이게 삼각형 만들어지니까. 왜냐면은 이 그 정사면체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중심이 이제 탄소가 되고 이제 네 개의 꼭지점이 그 에스피 쓰리 결합에서 수소가 있는 그런 경우인데, 그때 이제 이 결합의 각이 이제 백오 도 내 육 도가 이제 가장 안정해요. 그러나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다 보면 이게 각도가 육십 도가 되죠. 그러면은 이게, 어, 이 그 결합이 상당히 이제 어떤 그, 그 strain, 어떤, 어, 스트레스를 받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어, 바깥에서 약간의 어떤 그 충격이 오, 오거나 어떤 활성화물이 와서 이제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이게 이제 잘 쉽게 이렇게, 이렇게, 어, 개방이 될 수 있다. 어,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열리면서 이제 열리면 이쪽에도 연결이 될 수 있고 이쪽에도 연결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 중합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배워왔던 연쇄중합에서 이제 보면은, 어, 이중결합이 중요하게 이제 작용을 했죠. 뭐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이중결합, 요 이중결합이 요 전자가 두, 두 개인데, 요 전자 두 개가 이제 이쪽하고 이쪽 이렇게 연결되면서 결론적으로 이제 연쇄중합이 일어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요게 이제 링이 이렇게 열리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러니까, 어, 요, 요, 이런 링 화합물들은 이 속에 이중결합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어, 이 반응은 이제 이중결합이 하는 반응과 비슷한 그런 방식으로 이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링 화합물은 물론 이제 이중결합과 유사하게, 어, 연쇄중합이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어, 이중결합이, 어, 하나가 있는 이런 화합물의 이제 그 일반식으로 또 표현할 때 우리가 이제 씨엔에이치이엔으로 이렇게 표현하죠. C의 두 배만큼 H가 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요, 어, 우리가, 어, 간단한 화학식으로 표현하면 이것도 씨엔에이치이엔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같이 같은 그 화학 구조식을 가지기 때문에, 어, 그 반응하는 메커니즘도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다시 말하면 어, 이런 어, 링 형태로 되어 있는 화합물은 어, 이중결합이 하나 들어있다고 이렇게 어, 간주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이 어, ethylene oxide는 조금 전에 이제 얘기했듯이 이제 그 쉽게 어떤 활성화물에 의해서 여기 링이 열리면서 이제 중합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중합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이제 어, Lewis acid를 사용하는데, 이 비에프 쓰리는 이제 루이스 산으로서 물이 존재하게 되면은 어, 여기 물하고 이제 반응해가지고 이렇게 H 플러스 어, 양성자 산을 갖다 내놓죠. 그러면 요 양성자 산이 이제 그, 그 산소는 이제 전기 분포도가 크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전자가 비공유 전자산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그 부분에 이제 요 H 플러스가 요 플러스 이쪽은 이제 전자는 마이너스 성질을 갖고 있으니까 아, 요 놈이 이렇게 이 공격을 한다고. 그래서 O 부분에 이제 H 플러스가 이제 공격을 해서 이렇게 어, 연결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에 어, 그 H 플러스의 어떤 그 전하가 이제 발달하죠. 그리고 이제 여기 비에프 쓰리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은 짝 이온으로서 어, 주변에 이렇게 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어, 활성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O하고 H 사이에 이제 결합이 끊어지면서 끊어지면은 어, 요 오에이치, 씨에이치 투, 씨에이치 투 끊어지면 여기 이제 씨에이치 투의 플러스 이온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형태도 똑같이 그 H 플러스 이온과 같은 양이온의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이, 이놈이 다시 또 이쪽을 공격을 해가지고 O에 이제 이, 이 그 H 플러스 그 씨에이치 투, 어, H 플러스 부분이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겠죠. 되면서 다시 O의 플러스 그 전하가 이제 발달하고, 똑같이 이제 비에프 쓰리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은 이제 짝이온으로서, 그래서 비에프 쓰리 오에이치 이온은 계속 중합이 일어나는 어, 과정에 어, 계속적으로 이제 그 성장하는 고분자의 그 마지막 그 부분에 이렇게 짝이온 형태로서 이제 주변에 이제 존재하죠. 이 과정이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일어나게 되면은 이제 그 N개의 그 ethylene oxide 모노머 분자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고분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고분자의 이름이 이제 polyethylene oxide, 그래서 우리가 피이오라고 부르죠. 피이오인데, 저 피이오는 이제 물에 녹는 고분자로서 여러 가지 어떤 그 계면활성제 이런 계통이 많이 이용되는 그런 어, 어, 고분자예요. 주로 이제 올리고머 형태로 많이 이용되죠.
그 다음에 그 링이 이제 세 개인 것도 중합이 일어날 수 있고 또 네 개인 것도 일어날 수 있고, 그러나 다섯 개나 여섯 개는 사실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어, 요 각도가 이제 여섯 개는 백이십 도, 그 다음에 다섯 개가 이게 어, 백팔십 도인가 그렇죠. 그래서 어, 이 각도가 이제 그 에스피 쓰리 그 결합의 어떤 그 결합 사이의 각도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큰 strain은 받지가 않죠. 반면에 이제 칠각형은 또 이제 너무 넓어서 이제 그 약간 스-, 어, strain이 받는데, 여기 칠, 칠각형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이, 이런 그, 어, 칠각형의 어떤 그 링 화합물도 어, 쉽-, 쉽게 어, 외부에서 어떤 그 활성화물의 어떤 공격에 의해서 링이 이제 열린다 이거죠. 이것도 열려가지고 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구조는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냥 이걸 끊어서 상호간에 연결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 끊어지면서 이제 에이치오가 되고 이 사이에는 이제 씨에이치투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있고, 그 다음에 씨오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되겠죠. 아, 이, 이런 형태를 갖다 우리 이제 카프로락톤. 그래서 이제 카프로, 칠각형을 갖다 우리 카프로라고 부르죠. 칠각형, 카프로. 그리고 이제 에스테르 화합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우리 락톤이라고 불러요. 그다음에 이것도 이제 칠각형이죠. 하나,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그러나 이제 이 경우에는 이제 에스테르 작용기가 아니고 이제 아마이드 작용기다. 그래서 아마이드 작용기가 있는 화합물의 이름은 락탐이라고 불러요. 락탐. 그러니까 칠각형이니까 카프로락탐. 그래서 이 화합물의 이름은 카프로락탐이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중합이 일어나게 되면 이런 이제 폴리아마이드 되죠. 그래서 이, 이거는 이제 나일론으로 치면, 어, 탄소가 여섯 개니까 나일론 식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카프로락탐 가지고 중합하면은 얻어지는 게 나일론 육, 이라는 그런, 어, 고분자 제품이 만들어진다.
Radical 중합, 어, 음이온 중합, 양이온 중합. 그 다음에 또, 어, 그 양이온이나 음이온 중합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또 개환 중합, 아, 이런 주, 어, 중합법이 이제 있었고, 또 그 외에 이제 또 어, 다른 또 중합이 뭐가 있는가 하면 이제 배위 중합이라고 있어요. 배위 중합은 어, 이 경우에는 이제 그 촉매를 사용하는 그런 중합법인데, 물론 이제 그 양이온이나 음이온도 어떻게 보면 촉매를 개시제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H 플러스 산을 촉매 겸 개시제로 사용을 하는 게 양이온 중합이다. 그러나 이 배위 중합에서 사용하는 이제 촉매라는 거는 이제 이거는 하나의 그 말 그대로 고체의 촉매. 그러니까 저 산이나 염기는 고체는 아니죠. 어떤 이온인데, 이 배위 중합은 이제 고체 형태의 어, 그 촉매를 사용하기 때문에 앞, 앞에서 배웠던 중합하고 좀 다르다. 이 이제 배위중합이 특히 이제 공업적으로는 상당히 그 중요한 그 의미를 가지는데, 어, 이 배위중합으로서 만드는 그 플라스틱이 이제 상당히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 폴리에틸렌, 폴리프로필렌, 뭐 이피디엠, 뭐 이 고무 종류인데 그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아주 많이 어, 사용되죠. 뭐 주변에 보면 어, 에틸렌, 폴리에틸렌으로 되어 있는 여러 가지 어, 제품들이 많잖아요. 뭐 비닐도 있고, 뭐 플라스틱 그 바가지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있는데, 뭐 피피도 뭐 플라스틱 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폴리프로필렌으로 되어 있는 거거든. 아, 그, 그래서 어, 이 중합법을 이제 개발한, 발견한 과학자도 어, 어떤 그 이 중합법으로 이제 인류에다 많이 그 어떤 형태로든지 기여는 했죠. 물론 요즘은 이제 뭐 플라스틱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분해도 되지 않고 뭐 앞으로 이제 환경 오염의 어떤 큰 적이다 고 이제 할 수도 있지만, 그 이전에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차차 이제 어떤 해결을 해 나가야 될 문제이지만, 그 이전에 했던 이런 플라스틱이 있음으로써 이제 인류가 엄청나게 이제 그 편해지고 또, 어, 또 풍요롭게 되는 거고 뭐 그런 거죠. 그래서 비닐하우스가 없으면은 사실 뭐 농작물 같은 거, 음?
예를 들면 이제 뭐 겨울에 무슨 농작물 키울 수도 없는 거고 만들 수도 없는 거고, 그러나 비닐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겨울에도 이제 어, 필요한 어떤 과일이라든지 채소 같은 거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그 인류의 어떤 그 뭐야 복리에 많이 이제 기여했기 때문에 이 중합법을 개발한 이 과학자들이 다 이제 노벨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어, 지글라라는 사람은 이제 이태리 과학자인데 어, 이 사람은 이제 폴리에틸렌 만드는 그 지글라나타 폴리에틸렌 만드는 촉매를 개발해서 노벨상 받고, 그 다음에 나타라는 사람은 이제 어, 폴리프로필렌을 만드는 그런 촉매를 개발해가지고 또 노벨상 받고, 그래서 그 촉매를 갖다가 이제 이 두 사람이 다 워낙 유명하니까 그 촉매의 이름도 어, 지글라나타 촉매라고 해요. 그 사람 이름을 붙여가지고. 그래서 줄여가지고 이제 제트엔 촉매라고 하고, 또 이 배위중합 이 방법도 이제 이 과학자의 이름을 따가지고 지글라나타 중합, 뭐 제트엔, 제트엔 중합 이런 식으로 또 표현한다 이거죠. 제트엔 중합. 음, 그만큼 어, 이 기술 자체가 아주 어, 그 중요한 그런 기술이었죠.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이제 지글라라는 과학자가 이제 이 폴리에틸렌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이제 촉매를 갖다가 개발했어요. 개발해가지고 그, 어, 고밀도의 이제 에이치디피라고 하는 고밀도의 폴리에틸렌을 갖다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갖다 제시했고, 나타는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어, 나타도 이제 이태리 사람이죠. 어, 나타는 그 이후에 이제 피피, 폴리프로필렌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또 촉매를 개량해서 어, 발표했고, 그래서 이 방법으로서 또 여러 가지 그, 어, 폴리프로필렌을 또 우리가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